안녕하세요. 맛있는 집 이야기 이세미입니다. 부산에서 올인원 라이프가 가능한 곳이 여러분 어디라고 생각을 하세요? 저는 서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교통이면 교통, 생활 인프라면 인프라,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는 것이 부산의 원 도심 번화가 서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요 근래에 지금 칠월에 집중적으로 이렇게 분양들이 많아요. 근데 특히 지금 얼마 전에 분양했던 서면 쌍용 플래티넘도 있었고, 곧 칠월 말 예정되어 있는 가야 롯데캐슬 스카이엘도 어, 부산 진구죠. 그러니까 진구 쪽에 지금 칠월에만 지금 두 군데가 열렸고요. 그리고 팔월에 또 한 군데가 들어선다고 합니다. 바로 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엔씨백화점 자리, 여기가 대우 소유의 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우에서 서밋이라는 브랜드를 처음으로 선보인다고 합니다. 서면에. 네, 그래서 네이밍, 네이밍은 어, 써밋더뉴. 네, 그렇게 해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엔씨 자리는 뭐 우리 부산 시민들이라면 뭐 두말할 필요가 없잖아요. 너무나도 잘, 잘 아시는 곳이잖아요. 근데 어, 여기가 대우건설에서 자체 개발하는 어, 곳이래요. 그래서 피에프라는 어, 자금을 일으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사비를 분양 수익으로 충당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아마 분양가가 착하게 좀 오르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들어요. 원래는 여기 서밋이라는 하이엔드 브랜드를 달기 때문에 분양가가 고가로 놓을 거라고 저희들이 예상을 했어요. 근데 여기 땅이 대우가 어, 원래부터 소유하고 있었고, 그리고 예전에 여기가 밀레오레시티였잖아요. 그러다가 도시티로 또 바뀌었어요. 그러다가 최종적으로 엔씨백화점 음, 서면점이 되었던 거거든요. 근데 여기를 대우가 모든 권한, 모든 권리, 소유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미 오래전에, 오래전에 이 땅을 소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그닥 뭐 자금 부분에 있어서 부담이 되지 않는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분양가도 아마 착하게 나온다는 그런 지금 이렇게 들리는 소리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서밋인데 어, 금액이 괜찮네 한, 할 정도의 분양가가 나온다고 하니까 기대를 정말 많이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서면 주위 분들이라든지 서면, 부산 진구, 동구, 남구 이쪽에서는 많은 관심들을 가지고 연락들이 오고 있습니다.
어, 얼마 정도의 분양가로 책정할 것인가? 네, 그렇게 문의가 오는데 저는 삼천 한 중반 정도 예상을 합니다. 물론 더 나올 수도 있겠고 덜 나올 수도 있겠지만 저는 한 삼천 중반이면 그래도 서밋인데 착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부산에서 완전한 일급지 서면이잖아요. 네, 그곳에 삼천대 중반으로 분양가가 나온다면 아주 저는 메리트가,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 일단 여기, 어, 분양은 팔월 예정으로 되어 있어요. 물론 예정입니다. 어떻게 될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현재까지 나온 일정을 보면 팔월 예정이에요. 그리고 규모는 지하 팔 층에서 지상 사십칠 층 총 네 개 동이 들어가고요. 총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에서 백사십칠 제곱미터까지. 네, 여기도 역시 중대형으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아파트 구백십구 가구, 구백십구, 구백십구, 네, 구백십구 가구가 들어선다고 합니다. 지하 일 층에서 지, 지하, 지상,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삼 층에는 대규모 상업시설이 들어선다고 합니다. 입주민들 굉장히 생활하시는데 편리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상업시설이 내 아파트에 바로 연결이 된다고 하니까 엄청나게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도 사십칠 층 최고층에는 서면 도심을 정말 한눈에서 볼 수 있게끔 야경 너무 아름답잖아요. 서면 야경 진짜 좋거든요. 네, 전망할 수 있는 스카이 라운지와 그리고 건식 사우나, 그리고 자쿠지가 특화된, 자쿠지로 특화된, 어, 게스트룸이 조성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상 일 층에서 삼 층에는 그 커뮤니티, 커뮤니티 시설이 되는데 수영장과 대규모 프라이빗 골프 시설, 사우나, 네, 이런 것들이, 어, 조성이 된다고 하니까 커뮤니티 시설도 정말 하이엔드급으로, 어, 부산의 중심에 들어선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서민, 서면 써밋 더뉴는 부산을 대표하는 상권이자 부산 지하철 일 호선과 이 호선이 교차하는 유일한 지역이에요. 일 호선과 이 호선이 교차하는 유일한 지역이잖아요. 서면, 어, 그런 서면에 들어서는 만큼 인프라가 아주 풍부하다는 것이 이 아파트의 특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일, 이 호선 서면역이 도보 바로 한 오 분 거리, 오 분도 채 안 걸릴 수가 있어요. 오 분 거리에 위치를 하고, 그리고 부전역, 부전역을, 부전역과 또 전포역 다 인접해 있잖아요. 정말 멀티 역세권이라도 과언이 아니에요, 여기는. 네, 그래서 아주 입지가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부산을 동서로 가로지르는 동서고가도로 인접해 있고, 어, 그래서 부산 전역 어디든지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도 하지요.
그리고 생활 인프라를 보면 여기는 바로 롯데백화점 부산 본점이 바로 코앞에 있습니다. 롯데백화점 부산 본점, 롯데호텔 면세점까지 네, 다 있고, 이마트 트레이더스, 롯데마트, 뭐 부산진구청, 네, 부산경, 부산진경찰서 다 인접해 있잖아요. 그래서 뭐 쇼핑시설, 그리고 문화시설, 네, 관공서 모두 다 이용할 수 있는 인프라가 아주 좋고, 의료시설도 좋잖아요. 서면에 모든 의료기관들이 다 있잖아요. 병원들이 즐비해가 있잖아요. 뭐 메디칼 스트리트라고 할 정도로 이렇게 늘어서 있으니까 의료시설도 풍부하고, 근데 생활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는 모든 걸 다 갖춘 정말 완전한 퍼펙트한 올인원 라이프가 가능한 것이 바로 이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학군도 나쁘지 않잖아요. 네, 여기에 초등학교가 동성초등학교, 전포초등학교. 동성초등학교는 물론 사, 사, 사립학교예요. 여기 들어가려면은 뭐 일 년 전, 이 년 전부터 대기 순번을 타야 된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들어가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그런 동성초등학교가 인접해 있고, 동명여중, 또 같은 동성재단인 동성고등학교 있으니까 학군 좋죠. 부전시립도서관 지금 리모델링 중이잖아요. 네, 있고, 그리고 부산 글로벌 빌리지 인근에 있고, 학군 아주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물론 한복, 서면 한복판에 있지만은 학군도 아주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개발사업, 부산 진구 부전동 하면 지금 개발사업이 한창이잖아요. 어, 시민공원 일대, 예, 거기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부전역 한성, 복합 환승센터도 지금 개발이 추진 중에 있고요. 그리고 사 세대 부산형, 부산형 급행철도가 어, 일 순위 여기 부산시의 사업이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부전역을 지날 예정이잖아요. 그래서 뭐 개발 사업도 아주 풍부한 곳이기 때문에 정말 뭐 하나 빠지지 않게끔 완벽하게 다 갖춘 그런 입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서면 엔씨백화점 자리에 써밋 더뉴는 정말 부산시, 부산 시민이라면 누구나 다 아는 정말 입지 중에 입지, 입지가 좋은 곳 중에 하나이잖아요. 네. 거기에 이제 대우에서 하이엔드 브랜드 서밋을 이렇게 건설한다고 하니까, 서밋이라는 아파트를 건설한다고 하니까 어, 좀 여러분들 정말 나는 중심에서 입지 아주 좋은 곳에서 모든 생활을 누릴 수 있는 퍼펙트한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곳에서 난 살고 싶어 그러시는 분들은 거기다 분양가까지 착하게 논다고 하니까 한 번쯤 도전해 보셔도 저는 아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 나도 여기 한 번쯤 도전해보고 싶어, 살고 싶어, 네. 청약해보고 싶어, 네. 그러시는 분들 계시면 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거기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고객 등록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 서면의 또 하나의 공작품이 될 서면, 서면 써밋 더뉴, 네, 여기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